삼십삼 번 고전학파와 비교한 케인즈 이론의 특징과 관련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이렇게 한 열 가지 항목 정도로 해서 고전학파랑 케인즈학파의 차이점을 쭉 나열해 봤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인데, 시장기구의 자기 조정 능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고전학파는 시장의 가격기구에 대해서 믿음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신축적으로 어, 움직인다고 봤고, 그런데 케인즈학파는 가격이 단기적으로는 경직적이라고 봤습니다. 고전학파는 가격 기구가 신축적으로 변화한다고 봤기 때문에 어떤 시장에서 수요가 공급보다 많거나 공급이 수요보다 많을 때 가격이 상승하거나 떨어짐에 따라서 초과 수요와 초과 공급이 즉각 해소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초과 수요나 초과 공급의 상황이 단기적으로도 소멸이 빨리 돼서 항상 균형의 상태를 유지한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케인즈 학파는 가격 변수가 상당히 경직적이기 때문에 초과 수요나 초과 공급이 빨리 해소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특히 하방 경직적인 것을 가지고 예를 들었기 때문에 노동시장 같은 경우에 초과 공급이 존재해서 실업이 상당 기간 유지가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간인데, 고전학파는 특별히 단기와 장기를 구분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가격기구의 신축적인 조정을 통해서 균형이 달성이 된다고 봤고, 하지만 케인즈 학파는 단기적으로 가격이 경직적이기 때문에 시장에 불균형이 존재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측면에 초점을 많이 두었고요. 삼 번 기대. 고전학파는 완전 예견을 가정했습니다. 즉 어떤 T기의 물가를 예측한다고 할 때 그것을 완벽하게 예측을 하는 것을 가정을 했고요. 그런데 케인즈 학파는 어, 정태적 기대 또는 적응적 기대를 가정하는데, 정태적 기대라는 것은 바로 전기의 물가 수준을 가지고 다음 기의 물가를 예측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적응적 기대는 과거의 물가 수준들과 현재 물가 수준 예측치를 가중평균을 해서 미래의 어, 물가 수준을 예측하는 그런 방식의 적응적 기대를 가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경기 변동의 원인을 무엇으로 봤느냐? 고전학파는 총공급 쪽 충격, 즉 기술이나 생산성 측면에서의 변화에 따라서 경기 변동이 일어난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케인즈학파는 공급은 충분한데 수요가 모자라서 대공황이 발생했다고 했죠. 즉 총수요 쪽 충격에 의해서 경기 변동이 발생한다고 봤습니다. 대표적으로 독립투자의 변화, 즉 동물적 감각이라고 부르는 애니멀 스피릿, 기업가들의 야성적 충동이 어, 발현됨에 따라서 독립투자가 증가하고 그것이 경기 변동을 일으키는 하나의 원인으로 봤습니다. 다섯 번째, 정부 개입의 필요성. 지금 고전학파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신축적이기 때문에 가격 조정에 의해서 어, 경제 불균형이 발생하더라도 굉장히 빨리 다시 균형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정부의 개입 필요성은 없다고 봤습니다. 즉 가격 체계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기 때문에 정부의 개입 필요성은 부정적으로 봤습니다. 이것이 애덤 스미스가 얘기한 보이지 않는 손, 그것을 의미하죠. 하지만 케인즈학파에서는 가격이 단기적으로 경직적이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해서 시장의 불균형 상태를 빨리 균형으로 교정을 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어, 재정지출이나 통화정책을 통해서 개입을 통해 어, 불균형을 해소를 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여섯 번째는 생산물 시장입니다. 고전학파는 생산물 시장에서의 세이의 법칙으로 대표가 됩니다. 이 세이의 법칙이라는 것은 공급이 그 자신의 수요를 창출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재화시장, 생산물 시장에서 초과 공급 자체가 발생할 수 없다. 즉 시장이 항상 균형을 이룬다고 보는 법칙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케인즈학파는 유효수요 이론이라고 해서 장기적으로는 공급이 이 경제의 생산량을 결정하지만 음, 단기적으로는 총수요가 경제의 생산량을 결정한다는 유효수요 이론을 어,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화폐시장, 어, 화폐의 중립성으로 대표가 되죠. 통화량의 화폐 유통속도를 곱한 것이 물가와 실질 지디피를 곱한 명목 지디피와 같다는 것이고, 이 실질 지디피는 완전고용 생산량 수준에서, 즉 또는 잠재 생산량 수준에서 일정하다고 봤고요. 그리고 이 화폐의 유통속도는 거래 관행이 변하지 않는다고 봤기 때문에 어, V도 일정하다고 봤고요. 그래서 결국 통화량이 실질 변수인 Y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명목 변수인 어, P에, 물가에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바로 화폐 중립성입니다.
반면에 케인즈 학파는 유동성 선호설을 주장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폐시장 배우실 때 화폐 수요 이론에서 유동성 선호설이라고 해서 화폐의 세 가지 수요하는 동기, 즉 거래적 동기, 예비적 동기, 투기적 동기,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웠을 겁니다. 그게 바로 유동성 선호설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도출되는 것은 화폐 시장에서 이자율이 결정된다고 봅니다. 케인즈 학파는. 그래서 화폐 공급과 화폐 수요가 일치할 때 이자율이 결정이 되고요. 그래서 이자율은 화폐적 요인으로 봤고, 그런데 이 고전학파는 이자율이 이 저축과 투자가 일치하는 균형에서 이자율이 결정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자율은 실물적 요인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는 것이 고전학파의 이론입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팔 번 이제 노동시장을 보겠는데, 고전학파는 노동시장에서도 가격인 임금 수준이 신축적으로 조정되기 때문에 항상 시장에는 완전 고용이 유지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고전학파에서의 노동시장에서는 자발적 실업만 존재한다고 봤습니다. 마찰적 실업 같은 것이 자발적 실업을 의미하죠. 하지만 케인즈 학파에서는 불완전 고용 상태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원인은 가격 변수인 임금이 경직적이기 때문에, 특히 하방 경직적이기 때문에 노동의 초과 공급인 실업이 단기간에 해결되지 못하고 유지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업은 비자발적 실업이 되는 것이죠. 비자발적 실업에는 구조적 실업이라든가 경기적 실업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 구 번 고전적 이분성입니다. 고전적 이분성이라는 것은 실질 변수와 명목 변수 사이에 어떤 벽이 있다. 실질 변수는 실질 변수들끼리만 상호작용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명목 변수는 거기에 참여하지 않는 현상을 고전적 이분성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아까 하나의 예시로 화폐 중립성에서 통화량이 물가에만, 즉 명목 변수인 물가에만 영향을 미치고 실질 변수인 이 실질 지디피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현상을 이 고전적 이분성의 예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고전적 이분성과 화폐 중립성은 별개의 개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으면 안 됩니다. 즉 고전적 이분성이 성립하면 화폐 중립성은 자동으로 성립하는데, 화폐 중립성은 고전적 이분성이 깨져도 어, 성립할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소비의 어, 실질 잔고 효과, 즉 피구 효과가 있는 경우에는 화폐 중립성은 성립하는데 고전적 이분성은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 고전적 이분성과 화폐 중립성은 별개의 개념이다. 관계는 있지만 엄연히 구분되는 개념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십 번 이자율 결정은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이러한 배경 지식을 가지고 보기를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문제 자체는 쉽게 풀립니다. 보기 가, 장기적 경제성장 문제보다는 단기적 경기불안 문제를 중요시한다. 어, 케인즈 이론은 단기적인 어, 경기불안 문제, 즉 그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을 해결하기 위한 이론으로 제시됐던 것이죠. 그래서 가는 맞는 보기가 되고요. 나, 총 공급보다는 총수요 측면을 중요시한다. 아까 여기서 유효수요 이론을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경기변동 원인 자체가 총수요 충격에서 오기 때문에 총수요 쪽을 강조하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나도 맞는 보기가 되고요. 다, 물가는 통화량에 비례하여 결정된다고 본다. 이것은 화폐의 중립성을 의미하죠. 즉 물가가 통화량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을 화폐 중립성이 설명하고 있죠. 근데 이것은 고전학파 이론이니까 다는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라, 가격이 신축적으로 조정된다고 가정한다. 이 가격에 대해서 신축적으로 본 것은 고전학파였죠. 이 고전학파와 케인즈학파를 가르는 가장 큰 특징이 이 가격의 이 신축성에 대한 의견 차이입니다. 그래서 라도 고전학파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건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어, 문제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가 나인 보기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표는 A국의 고용 관련 자료를 나타낸다. 고용률, 생산 가능 인구분의 취업자 수를 의미하죠. 자, 실업률이나 고용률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것을 떠올려야 되죠. 이 경제의 생산 가능 인구, 즉 만 십오 세 이상의 인구 또는 십오 세 이상 육십사 세 미만의 인구를 의미하는 생산 가능 인구가 있고, 이 안에는 경제활동을 하는 경제활동 인구, 그 다음에 비경제활동 인구가 있습니다. 이 경제활동 인구는 취업자와 실업자로 나뉘는데, 취업자는 말 그대로 구직의사가 있고 현재 고용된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실업자는 구직의사는 있으나 현재 고용되지 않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분의 실업자를 의미하고요. 경제활동 참가율은 생산가능 인구분의 경제활동 인구를 의미합니다. 자, 우리는 고용률을 구해야 되는데, 고용률이라는 것은 생산가능 인구분의 취업자 수였고, 이것은 이 경제활동 인구를 분모와 분자에 곱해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분의 취업자로 해서 취업률로, 그 다음에 생산가능 인구분의 경제활동 인구에서 경제활동 참가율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률이라는 것은 일 마이너스 실업률이죠. 그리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있고요. 그러면 이 실업률과 경제활동 참가율은 다 문제에서 주어져 있죠. 일 마이너스 실업률이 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니까 얘가 팔십 퍼센트가 되고요. 그리고 경제활동 참가율은 팔십 퍼센트 그대로 쓰면 되고요. 두 개를 곱하면 육십사 퍼센트가 나오죠. 그래서 답은 오 번 육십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